자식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병원에 갈 수 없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연락도 끊겼고 생활비도 단 한 푼 받은 적 없는데 자식이 돈 벌잖아요. 이 한마디로 의료급여가 끊겼습니다. 이게 바로 부양비 제도입니다. 실제로 받은 돈이 아니라 아마 이 정도는 도와줄 거다 라는 가상의 소득을 노인의 소득에 강제로 얹었습니다. 월 소득 67만 원인 노인에게 연락 끊긴 아들 소득의 10%를 더해버린 행정. 그 결과 기준 초과로 탈락, 치료 불가. 이건 복지가 아닙니다. 책임 회피입니다. 국가는 말합니다. 가족이 있잖아요. 하지만 현실은 가족은 없고 벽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2026년부터 의료급여에서 부양비가 폐지됩니다. 26년 만입니다. 너무 늦었지만 반드시 필요했던 변화입니다. 묻고 싶습니다. 도와주지 않는 가족과 도와줘야 할 국가 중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 이건 제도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생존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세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